슝. 자, 오늘의 메뉴는요, 우리 친구들과 함께 치킨과 짜장 떡볶이와의 조합입니다. 자, 거기에 낑구마라는 또 이색적인 또 튀김 메뉴까지 준비해봤는데요. 오늘 멕시카나의 눈꽃치즈 치킨, 그리고 양념치킨 2마리 세트, 거기에 짜장 떡볶이, 김밥, 그 다음에 비밥, 네, 까지 해가지고 방대한 양으로 새벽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게요. 협찬사 소개하고 바로 갑니다. 따라오세요. 자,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멕시카나의 2마리 치킨과요, 그리고 또 신떡의 짜떡이라는 메뉴를 먹어봅니다. 네, 짜장떡볶이라고요. 여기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시커먼하죠. 시커먼 짜떡. 예, 짜떡하고 요 치킨은 뭐 다들 리턴즈라서 눈코 치즈 치킨하고 양념치킨 다들 아시는 메뉴고, 그리고 또 이게 또 이색적인 또 튀김입니다. 낑구마. 예, 낑구마라는 튀김인데요. 예, 요거 여러분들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은 또 모르실 건데, 요거는 제가 블로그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낑구마가 뭐냐면은 여기 이게 낑구마예요. 요거요. 아셨죠 여러분들? 이게 낑구마입니다. 신떡의 메뉴. 자, 거기에 또 김밥, 불고기 김밥도 여기 있고. 낑구마부터 먹을게요. 맛있다. 요 안에 고구마 들었어요. 아까 저 친구들은, 블로그 친구들은 뜯어 먹었는데 이렇게 고구마가 들었어요. 이 와중에 잘생긴 깐따 형님 먹방 보러 와심. 닉네임 검은 불알. 와, 극혐. 네, 미안한데 안 반겨서 유감입니다. 네, 절대 사과는 아니고 유감이에요. 네. 콜라 좀 여러분들 좀 세팅 좀 하고 갈게요. 오늘은 제가 간만에 콜라가 땡겨서 콜라 좀 갖고 왔거든요. 아, 씨부라. 와, 무슨 콜라 처음 먹어보는 사람 같네. 아, 그렇지. 배달 올 때 흔들렸겠지. 워낙 여러분들 제가 술병 나서 탄산 안 먹기 때문에 이걸 몰라요, 여러분들. <laughs> 예, 순간 당황했네, 극당. 오, 콜라 진짜 처음 먹어본다. 이 와중에 깐따님이 그녀들이 원하는 쿨남 BJ 방송. 아유, 고맙습니다. 우리 여성들 팬가입 좀 해줘요. 딴 거 필요 없고 팬가입 좀 부탁 좀 드릴게요, 많이. 요렇게 한 잔요.
아우, 시원하다. 콜라 맛있네, 오늘. 그러면은 일단은 치킨부터 먹고 갈게요. 먹을 게 너무 많아서. 눈꽃 치즈치킨. Snowing 치즈라고 보시면 돼요. 네. 깐따형 방송을 또 고딩 때부터 봤냐? 그러니까 이렇게 올드 팬들이 많냐? 탄산을 먹을 줄 아는데요. 안 먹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오늘 양념치킨. 양념이 좋고 후라이드가 좋고 또 땡길 때가 있어요. 여기 여러분들 고로케예요. 이거는 고로케입니다. 고로케. 루무님 10개 또 welcome to the 깐따레. 이렇게. 또 여기 신떡에는 고로케라는 메뉴가 있어요. 이거를 여기다 찍어 먹으면 맛있겠지. 치킨 먹고파요님이 20개 구매했습니다. 네. 드시면 되죠. 지금 새벽 시간인데 드세요. 먹고 운동하면 되지 뭐. 여러분들 뭐 한 번 먹는다고 해서 살 안 찝니다. 여기 또 불고기 김밥도 있는데 김밥이 여기 안에다 담아줬네, 이 집은. 가격이 여러분들 치킨이요 23,000원, 그리고 분식 같은 경우에는 13,000원. 그러니까 다 합해서 36,000원. 왜 이렇게 급하게 먹어야 하시는데 배고팠어요. 저 이게 저녁이에요, 여러분들. 여러분 생방 기준으로 1시 24분이거든요. 회사 갔다 저는 운동하면 이게 저녁이에요. 배고파서.
여러분들한테 이게 야식 방송인데 저한테는 이게 저녁이에요. 두 마리 치킨. 짤짝 궁금한데 제가 여러분들 소세지를 좋아해서 비엔날 추가했어요. 2,000원 들어가지고. 저 정말 좋아하거든요, 비엔날. <clears throat> 이렇게 소세지. 맛있다. 떡볶이도 먹어봅니다. 이 떡볶이가. 이따가 여러분들 제가 오늘 밥을 비벼 먹으려고 비밥도 시켰거든요. 치밥하고 비밥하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. 이 짜장하고 비벼가지고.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 약간 매콤한 스타일이네요, 이 집이야. 매콤한 짜장면? 시큼시큼하죠? 똥같이 생겼는데 맛있어요, 생각보다. 개인적으로 저는 요런 짜장 떡볶이보다는 여러분들 신당동 떡볶이라고 알아요? 찌개 떡볶이. 그거를 진짜 좋아해요. 거기다가 나중에 밥 비벼 먹으면, 밥 볶아 먹으면은 짜장밥 저리 가라야. 처음에 라면 사리 넣고 나중에 피니쉬는 무조건 짜장밥 스타일로 볶음밥이지야. 그게 진짜 맛있는데. 매니아들은 또 그냥 일반 떡볶이 안 먹어요, 신당동. 그죠? 이 김밥을요, 여기다 이렇게 찍어가지고 먹겠습니다. 맛있다. 이 와중에 한 잔 먹고요. 치킨 좀 먹을게요. 치킨이 오늘 여러분들 너무 천대 맞는 것 같아서 골고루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콜라 진짜 오랜만에 먹네요. 예. 오늘은 신떡하고 멕시카나 치킨.
깡구마가 이거예요. 깡구마가 이거. 깡구마를 진짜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네요. 네. 방제에 어그로 끌라고 쓴 건데 원래 깡구마가 맞아요. 근데 깡구마를 잘 모르시는 분들 많구만. 아. 낑구마, 낑구마, 깡구마. 아. 몰라, 낑구마인 것 같은데? 맛있다. 맛있는데요? 오늘 치킨 excellent. 진짜 맛있어요. 맛있다. 맞다, 친구들아, 나 부루마블 결국엔 샀어. 저저번 술 먹방에서 우리 친구들하고 부루마블 추억팔이 하다가 결국에 샀어. 아, 씨부라, 나도 모르게 그냥, 어머, 이건 사야 돼. 부루마블 18,000원이라는 게 있더라. 18,000원. 근데 한 12,000원이야. 결국엔 부루마블 사, 몰라, 나도 누구랑 할진 모르겠는데 일본 가서 하는 거 아닌가 몰라. 지금 나 일본 가서 할 애들밖에 없어. 뭐 술자리에 누가 갖고 오냐. 혼자 할 순 없잖아요. 집에서 뭐 어머니 아버지가 해줄 건 아니고. 일본 가서 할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아니 근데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 모두의 마블이 또 보드게임이 있더라. 와, 대박 사건. 모두의 마블이 그 보드게임이 있어가지고 신기했어요. 그거 살라다가 고민하다가, 아, 그래도 원조지 해서 부루마블 샀지. 아.
나 근데 부루마블 니네들은 진짜 팁이라는 게 있냐? 뭐 포워드 작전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잖아. 다 그거 운빨이야. 주사위빨이지 뭐 작전이 있나. 옛날에 그 부루마블 보면 그 뒷장에 그 써있단 말이에요. 뭐 작전 뭐 그래가지고 다 운빨이죠, 그거 알고 보면. 가장 의아했던 게 왜 부루마블은 그 상대방한테 인수가 안 되나. 그거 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. 모델 마블은 이제 랜드마크도 있고 되잖아. 근데 부루마블은 인수가 안 돼. 그래서 상대방 땅을 뺏을 수가 없어. 그 사람이 이제 파산되면 뺏는 거지. 그게 좀 약간은 좀 룰 좀 바꿔야 되지 않나. 아. 서울 먹으면 끝난다고? 야, 서울 하나만 믿다가 파산당해. 아, 이 와중에 여성 뭐라고요? 검은 불알님이 지금 100개 쌌는데 여성분이라고요? 아니, 왜 이러는 거예요? 남사스럽게 검은 불알님. 아니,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, 진짜? 아, 진짜 여자입니까? 아니, 본인의 존재에 대해서 궁금할 뿐이에요. 딴 건 딴 마음은 없습니다. 불알이라고 해서 뭐 음흉한 마음은 없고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고마워요. 어쨌든 간에. 부루마블 얘기하다가 갑자기 검은 불알님한테 100개 받아서 이게 웬 그냥 고마워서 그래요. 고마워서 그럽니다. 고마워서 그래요. 그리고 왜 하필 검은 불알일까? 여러 가지 그냥 <clears throat> 그렇게 많은데. 남친이 뭐, 아, 남친 불알하라고요? 뭐 남친은 뭐 그러면은 브라운 불알이에요? 무슨 커플 닉네임이야? 아, 남자친구가 그럼 이거 지어준 거예요? 그러면 뭐 레드 불알도 있고 뭐 그런 건가? 시리즈가? 뭐지, 저분 특이하신 분이네. 아니, 남사스럽네. 커플이 무슨 이상한 뭐, <laughs> 아니, 이상해. 이상해서 그런겨. 근데 닉네임들도 되게 재밌게 하는 애들이 있어. 아프리카도 그렇고.